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곁을 떠나가겠다라고 말씀하고 하였고, 예수님이 점점 그 십자가의 때가 가까이 오자 그들에게 어떻게 되어질 것 또한 말씀해 주셨죠. 바로 주님이 십자가를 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13장 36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아멘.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이런 대화가 오고 가고 또 이전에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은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말씀하셨고, 그런 말씀들 속에 제자들은 이 불안이 엄습했던 것입니다. 걱정이 있고 염려가 들었던 것이죠. 그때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절 말씀의 의미를 살려 번역하면 너희 마음이 계속 혼란에 빠지지 않게 하라. 혹은 너희 마음이 계속 근심되지 않게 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 계속 혼란해 하지 않고 계속 근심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믿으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을 때에 우리 안에 있는 혼란과 근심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혼란과 근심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는, 그래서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2절로 말씀하시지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멘.
주님의 떠나가심은 영원한 이별이 아닙니다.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순례자요 방랑자와 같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러므로 이 땅에 크고 멋있는 집이 우리 영혼의 진정한 안식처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오직 지금 주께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집이 우리 영혼의 영원한 안식처가 되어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온전히 초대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 집에 머물게 하여 주시기 위하여 바로 주님이 길이 되어 주시는 것이지요. 주님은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안과 걱정은 어디에서 옵니까? 우리가 가는 이 길 끝에 무엇이 있을까? 이 길 끝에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또 이 길은 나를 어디로 인도하는 것일까? 라는 그런 걱정과 불안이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왕복 4차선 대로를 마음껏 달려도 그 끝이 절벽이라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주님께서 예비한 그 초소 하나님 집이 우리를 맞아줄 것이요, 우리는 그 영원한 안식처에서 온전히 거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 길을 여셨고 그 안식처를 예비하기 위하여 그 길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신 것이지요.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때가 되면 주께서 다시 오셔서 그를 믿는 자들을 영접하고 부르시며 그분이 계신 곳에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을 말하지요. 진리는 모든 세대, 모든 나라, 모든 장소에서 동일해야 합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모든 장소와 세대와 나라에 동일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는 그런 세상적 진리가 아니라 바로 유일한 구원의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 또한 모든 세대, 모든 나라, 모든 장소에 동일하지요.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육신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신이요, 참 인간인 것이지요. 그런 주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시지만 십자가에서 유월절 어린 양처럼 살과 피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셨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러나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지요. 다시 오리라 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결국 구원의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의 진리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무엇입니까? 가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지만 그러나 그분은 부활하여 승천하여 결국 그때 마지막 때에 다시 이 땅 가운데 다시 우리에게로 오실 것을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요 진리인 것이지요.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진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는요, 자신이 신이다, 구원자다, 진리다라고 거짓 주장하는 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지요. 그러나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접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거하게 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놓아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여 죽으셨고, 그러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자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부활에 동참하게 되어지실 것이요 영생을 누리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분만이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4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하자 도마는 5절로 묻지요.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이 오늘 6절로 말씀하셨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미 이전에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또 십자가 사건에 관하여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의 거처를 위해, 우리의 온전한 구원을 위해 떠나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속량하여 영원한 천국으로 진정한 안식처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끝이 아니라 바로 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영혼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는 것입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데 그 영원한 생명은 바로 우리 아버지로 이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영광을 본 적이 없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서 우리는 아버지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영광을 누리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을 통하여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이지요. 영원한 집으로 인도하는 길이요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진리이신 예수님은 결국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생명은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것이지요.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었고 분명한 믿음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분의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곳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요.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 되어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요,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온전한 구원의 진리 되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요, 주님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